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이 내린 삼월의 셋째 주 수요일 오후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월세 임대차 물건으로 가볍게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고원의 고장이죠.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입니다. 웰리힐리 스키골프 휴양관광 사계절 리조트가 물건지에서 차량으로 이, 삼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주변에 다수의 펜션들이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독립된 원룸형 주택입니다. 보증금 부담 전혀 없고요. 기본 시설 완비되어 있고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어서 일조량 좋고 월세 오십오만 원에 전기세, 수도세, 가스료, 난방비, 티비 수신료, 인터넷 비용까지 모두 포함을 해서 바로 계약 직후 입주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물건지 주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측면으로 해서 아담한 연못이 자리하고 있고요. 정자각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위아래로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넓고 편안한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에 넉넉한 데크, 테라스 공간인데 야외 테이블 기본 시설 되어 있고요. 한켠으로 해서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원룸형이 세 동인데 편안하게 마음에 드시는 곳으로 바로 입주하실 수 있고요. 지난주까지 시즌방, 스키 시즌방으로 계시다가 모두 퇴실을 해서 현재는 공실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위쪽으로는 주인 세대인데 두 동에 일 점 오 룸이 있습니다. 현재 에, 이 집보다는 크기가 한 다섯 평 정도 더 큰데 저 위쪽은 역시 보증금 없이 월 육십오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키높이 삼 단 신발장 완비되어 있고요. 소화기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 문을 한 번 더 열고 들어가시면 침대에 놓여져 있고요. 자, 좀 허접하긴 하지만 옷걸이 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 장롱인데 자, 이불장, 옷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인터넷 완비되어 있고 티비 비치되어 있습니다. 채널 백여 개 정도 편안하게 영화부터 기본 티비 시청 가능하시겠습니다. 위쪽으로 벽걸이 캐리어 에어컨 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사각형 식탁 놓여져 있고요. 수납 공간 일부 있고 전자레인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냉장고 비치되어 있고요. 이 구짜리 인덕션 기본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욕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자, 수건장, 샤워부스, 거울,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까지 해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공간은 크지는 않습니다만 두 분이 거주하시기에는 크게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오늘 월세 임대차 물건 소개해 드렸는데, 예, 이 물건은 대부분 다 보증금이 있는 원룸, 투룸, 단독주택, 아파트인데, 예, 이거는 이제 기존의 펜션, 민박으로 운영을 하던 방인데요. 보증금 제로입니다. 대신에 월세 오십오만 원 선세로 내시고 세 달, 여섯 달, 일 년, 이 년 예, 거주가 예, 가능하시겠고요. 오십오만 원 월세는 예, 티비 수신료, 인터넷 비용, 자, 와이파이 다 됩니다. 자, 에어컨 전기료, 그 다음에 모든 사용료. 현재 여기는 이제 엘피지 가스보일러로 경동 나비엔 보일러 시설을 완비했는데 난방비까지 모두 포함을 하고요. 일체 생활공과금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세가 오십오만 원, 뭐 원룸이 이렇게 비싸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일단은 보증금이 없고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 기본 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자, 난방비부터 전기료, 수도세까지 일체 포함을 한 금액이기 때문에 예, 다른 원룸 투룸에 비해서는 비교적 용이한 그런 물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주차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예, 데크 한켠으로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고 정자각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자, 계단식으로 해서 위쪽으로 이제 이건 일 점 오 룸인데 오늘 조금 전에 소개드린 이 원룸보다는 좀 큽니다. 그래서 좀 방이 작다, 규모가 좀 작다 싶으시면 위쪽 육십오만 원에 역시 보증금 없이 바로 임차가 가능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교통 끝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백 미터 아래쪽으로 가시면 이 차선 지방도고요. 우측으로 올라가시면 웰리힐리 파크 바로 정문 스키 골프장으로 가시는 코스가 되겠고, 아래쪽으로 오 분 정도만 내려가시면 둔내 시내로 바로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 스키골프 리조트 이, 삼 분 거리 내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는 풀옵션 보증금 없는 원룸 월세 오십오만 원에 소개를 드렸는데요. 자, 바로 입주 가능하십니다. 일조량 좋고 넓은 데크 활용하시고 넉넉하게 주차장 편안하게 또 쓰실 수 있고요. 걸어서도 스키장까지 가실 수가 있는데, 에, 리조트 내에 있는 기본적인 시설들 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오늘 물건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강원도 횡성 둔내 케이티엑스 역사의 바로 밑에 위치하고 있는 둔내역부동산 공삼삼 삼사삼 구육백 번입니다. 전화 주시면 바로 현장 답사하시고 계약하시고 입주 가능하시겠습니다. 아, 봄이 오고 있습니다. 눈이 천천히 또 이틀 동안 눈이 왔는데 이제 녹고 있고요. 오는 봄을 막을 수는 없겠죠. 좋은 사연들 함께하는 자, 꽃피는 아름다운 봄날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첫 번째 임대차 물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